한부모 가정에서 자랐기 때문에 부모님의 이혼으로 많은 상처를 받았다. 구준엽이 결혼에 대해 더욱 신중해지는 이유다. 그는 서로 호환되는 파트너를 찾을 수 있기를 바랐지만 찾지 못했습니다. 서희원이 다시 인생에 들어가고서야 비로소 소울메이트를 찾았다. 구준엽은 오월 십삼일 미국 뉴욕의 나이트클럽 미션 클럽을 방문하여 공연을 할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다. 사실이라면 구준엽 서희원 부부의 이별 카운트다운에 돌입한다. 구준엽이 미국에 가서 공연을 하면 서희원이 따라갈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십니다. 이와 관련 서희원의 소속사 관계자는 서희원이 대만에 머물면서 두 아이를 돌볼 예정이라고 전했다. 안목이 있는 사람이라면 서희원, 서희제, 구준엽이 인기 검색어에 자주 오르는 거물이지만 서희원은 여전히 가족과 아이들을 위해 연예계에서 퇴출하겠다는 굳은 의지를 갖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. 남편 구준엽과 함께 뉴욕에 가지 않겠다는 서희원의 생각도 일리 있다. 결국 해외 전염병 상황이 심각하고 아직 돌봐야 할 두 자녀가 있습니다. 구준엽은 미국 뉴욕 공연을 마치고 올해 유월 대만으로 돌아와 예능 아토믹 보이즈 제작에 참여할 예정이다. 구준엽은 음악과 디제이의 장점이 있기 때문에 서희원도 구준엽이 이 분야에서 자신의 장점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기로 했다. 일부 중국 매체는 구준엽의 음악적 업적에 힘입어 구준엽이 안정적인 직장을 가질 수 있도록 서희원이 타이페이의 유명 나이트클럽에 이천만 원을 투자하기로 했다고 보도했다. 구준엽은 프로 디제잉 분야에서 정말 탁월하다. 그가 디자인하는 패션 아이템도 매우 트렌디하다. 결혼 후 서희원의 모습이 절정으로 돌아왔고 친구들은 그녀의 회춘에 대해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. 그녀의 미소에서 그녀의 삶이 매우 행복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구준엽과 결혼 후 두 사람은 같은 커플 문신을 했다. 특히 두 사람이 연애 기간 동안 좋아했던 곡명으로 기억에 남는다고 한다. 서희원과 구준엽에 대한 일반 네티즌들의 관심은 물론 연예인들도 주목하고 있다. 최근 한 인터뷰에서 황쯔저우는 당시 두 사람의 사랑을 목격한 바 있으며 한 사람은 변하지 않고 한 사람은 휴대전화번호 지우지 않는 것이 두 사람의 운명이라고 믿었다. 그는 구준엽의 성격에 대해 제가 보기에는 신사다. 남자로 보지 말고 실제로는 굉장히 온순하다. 지난 이십 년 동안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모르겠다. 아마 아닐 수도 있지만 적어도 나는 그가 매우 낭만적이라고 생각합니다.
구준엽과 서희원이 결별하자 서희제는 방송에서 구준엽을 꾸짖었다. 황쯔저우와 서희제가 결별하자 서희원도 방송에서 황쯔저우를 꾸짖었다. 이 한 쌍의 자매는 너무 귀엽다. 또한 서희제가 구준엽의 첫 대만 디제이 쇼에 출연해 대만 관련 사진과 영상이 공개된 후 국내 네티즌들도 잇따라 이를 두고 서희제가 처남을 너무 좋아해 웃음을 자아냈다. 너무 행복하다. 화목해 보인다. 시누이와의 관계가 너무 좋다. 보기만 해도 너무 행복하다고 말했다. 가장 좋은 건 받는 게 평생 잊지 못할 일이 아닐까. 서희원과 구준엽은 우여곡절 끝에 다시 뭉쳤다. 서희원과 구준엽이 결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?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. 채널을 구독하고 각 비디오 아래에 댓글을 남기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. 곧 다음화에서 돌아오겠습니다.